피디님 운동회 참가해 보셨죠?
그쵸.
다음 달이 무슨 달이죠?
다음 달이 이제 가족의 달이죠.
네, 가족의 달, 뭐 가정의 달.
오.
그래서 회사로 치면은 야유회도 많고 학교로 따지면은 운동회도 많은데 지금 보시는 이런 선 긋는 도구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삼, 사월에 정말 많이 팔립니다.
이런 거를 그럼 가져다가 구매 대행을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이죠. 특히나 이런 물건들은 해외가 국내보다 구매 원가가 워낙 저렴해가지고 해외에서 많이들 사세요.
그럼 이거 하나 만약에 판다고 하시면 보통 어느 정도 버세요?
이런 거 하나면 보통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는 가져갈 것 같아요.
그럼 이거 하나를 계산해 봤을 때는 삼, 사십만 원씩 버는 거네요?
그렇죠.
대표님은 그러면 이런 상품들을 총 몇 개 정도 팔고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누적으로는 만 개 정도 상품을 등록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 만 개요? 만 개면은 관리가 다 되나요?
네, 관리가 됩니다. 상품이 만 개라 그러면은 보통 통상적으로 그 만 개를 내가 전부 다 들여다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보통 많이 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주문이 들어온 상품들 위주로 관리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관리 수요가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만 개면은 진짜 하루에 일 엄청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보통 하루에 일 얼마 정도 하세요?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두세 시간 투자하셔서 벌어들이는 수익은 어떻게 되세요?
월에 천에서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사이 되는 것 같아요.